안녕하십니까. 한아름이 훨씬 넘는 큰 나무가 서 있는데요. 높이는 한 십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큰 줄기 하나가 잘렸습니다. 줄기가 잘려가지고 이렇게 땅에 눈을 맞고 있는데요. 왜 잘랐는지 아마 여기가 산중의 밭인데요. 밭에 그늘이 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한쪽을 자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나무 소개하겠습니다. 이 나무가 현삼과의 낙엽 활엽 교목 오동나무입니다. 오동나무는 키가 한 십오 미터 정도까지 크고요. 나무 줄기가 굵게 자랍니다. 우리나라 특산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삼과 식물들이 대부분 풀 종류들인데요. 약재로서 중요한 현삼을 비롯해서 냉초, 물칭개나물, 꽃며느리 밥풀, 송이풀, 개불알풀들이 현삼과 식물들입니다. 이 오동나무 모습하고는 관련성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오동나무는 옛날부터 귀하게 여겼습니다. 집안에 심으면 행운이 온다고 해서 집들에 많이 심은 나무고요. 목재가 가볍고 결이 아름다우며 뒤틀림이 없기 때문에 가구나 악기 재료로 많이 썼습니다. 딸을 낳으면 출가할 때 가구를 만들어 주려고 심은 나무이기도 합니다. 네, 오동이란 이름이 들어간 나무는 많습니다. 개오동나무, 벽오동, 취오동나무들이 있는데요. 이 오동나무와는 과가 다르고 유전적으로도 관련이 없는 전혀 다른 나무들입니다. 그러나 이 오동나무와 비슷한 잎 모양 때문에 오동이란 이름이 들어간 나무들입니다. 네, 잘린 가지들을 모아봤습니다. 이게 그대로 약재입니다.
이 가지가 싱싱한 걸 봐서는 잘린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오동나무 향이 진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동나무 열매가 이렇게 그대로 달려 있고요. 큰 잎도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이 오동나무는 뿌리부터 줄기, 잎과 열매, 껍질 속 원목까지 모두 약재로 씁니다. 맛은 쓰고 찬성질입니다. 뿌리 껍질을 백동피, 줄기 껍질을 동피라고 하고요. 잎은 동엽, 꽃을 포동화, 열매를 포동과, 원목을 동목이라고 하여 모두 약재로 이용합니다. 또한 봄철에 어린이 가수는 나물로 먹을 수 있고 발효액을 담그고요. 꽃은 꽃차로, 열매는 담금주로, 뿌리와 줄기는 육수를 내는 등 모두 식용으로 쓸 수 있는 유용한 나무입니다. 이 오동나무는 순환기 질환의 효능이 있습니다. 혈압 강하작용이 있어서 고혈압의 효과가 있고 원활한 혈액순환으로 새살을 잘 돋게 합니다. 이 오동나무는 또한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작용이 있어서 간암과 유방암 등 각종 암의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중장년과 노인들의 신장 기능을 강화시켜 주는데요. 만성 신장염을 치료합니다. 또한 폐기능도 강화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 오동나무는 또한 체내의 독을 해독하고 간 기능을 개선시켜줍니다. 남성들의 양기 부족에 효과가 있어서 노인성 발기부전이나 발기가 되어도 단단하지 않은 음위증을 개선해주는 효능도 있습니다. 이 오동나무는 또한 탈모와 백발 치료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밖에도 각종 통증의 효능이 있어서 허리와 무릎의 통증, 골절통, 사지마비 동통, 류머티즘 동통, 복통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월경 불순, 자궁출혈, 대하증, 냉증 등 여성질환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또한 종창, 수종, 관절염 등 소염작용과 피로회복, 해열, 부종, 치질, 설사, 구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 임상에서는 화농성 염증의 탁월한 효과가 새롭게 밝혀졌습니다. 복강 농양, 치주 농양, 편도선 농양, 급성 담낭염, 국한성 복막염 등의 효능이 입증되었습니다. 이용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봄철에 어린잎과 순은 나물과 발효액으로, 오, 유월 꽃은 꽃차로, 가을 열매는 담금주로 이용하고요. 잎과 줄기나 뿌리 껍질 말린 약재는 각종 질환에 하루 기준 십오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은 다양한 효능의 오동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